안녕하세요. 플랜트리 콜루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 층 만드는 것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 사진은 이제 가로, 요 사진은 요 요것들은 가로 블로킹인데요. 요것은 합판을 붙이게 되면은 이렇게 붙이게 되면은 요 합판에 이렇게 합판을 딱 붙이게 되면은 이게 없다면은 이렇게 합판의 못을 좀 촘촘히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합판을 받기 위해서 대주는 그 블로킹입니다. 이걸 받고 이렇게 합판이 끝나는 부분은 다 이렇게 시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 층 벽을 세우고, 저희는 이중벽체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중벽체라는 게 이렇게 벽이 앞벽과 뒷벽이 있거든요. 요, 요 두 벽을 이렇게 잡아주려고 이렇게 요, 요것과 요것을 이렇게 묶어주려고 여기다 이렇게 합판을 대는 겁니다. 이 합판을 대는 이유, 그것도 있지만 이제 투 바이 포 벽이기 때문에 좀 목재의 변형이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치수가 일정하게 생기, 생긴 합판을 대고 앞뒤 벽의 간격을 잡아주고, 잡아줍니다. 이렇게 계획대로 서까래를 자르고, 그 동영상 방, 방법을 라이브로 보여드릴까도 생각했었는데 그게 오히려 영상이 되게 길어지고 드리는 정보는 적은 것 같아서 이렇게 사진을 보면서 서, 설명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그 시공 과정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까래를 만듭니다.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이렇게. 아, 우리 팀장님들, 저, 요 팀장님들은 저하고 한 오 년 이상 같이 하신 분들입니다. 이 집은 처마가 되게 긴데요. 이렇게 처마가 이렇게 깁니다. 사실은 완성된 모습은 처마가 이렇게 길게 생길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짧게 만드는 이유는 여기 짧게 만드는 이유는 나중에 이렇게 방습지를 이렇게 끊기지 않게 이렇게 쌓려고 지금 이런, 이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앞부분도 앞부분도 여기 벽체가 하나, 둘, 공간이 떨어져 있고 앞, 이렇게 두 번의 벽체가 쓰게 됩니다. 네, 그 이유는 좀 또 보시면서 알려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벽 두께가 워낙 두껍다 보니까 좀 안전한 발판만큼 넓다 보니까 팀장님들이 안전하게 일하시는 안전, 안전하게 일하십니다. 이렇게 벽을 두 번 세워가지고 꼼꼼하게 앞벽과 뒤벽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합판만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여기에 이제 단열재가 다 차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골조가 이제 이때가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틈틈이 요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이 방습지가 있는데 그 나중에 안쪽에도 그 방습지를 시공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끊기지 않게 집을 안쪽을 다 잘 싸기 위해서 이렇게 방습지를 설치합니다. 음, 네. 이, 이 집의 디자인은 정말 우유각입니다. 가성비가 제일 좋게 나타나죠. 여기 보시면 이 정렬된 이 합판들이 멋있게 보입니다. 요런 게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정렬되고 이렇게 통일된 느낌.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서까래 공사가 마무리되고, 아, 마무리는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 저희 식구들이 저 합판, 여기 요, 요 합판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요 투바이포 벽 앞과 뒤 강, 요, 요 치수를 정확히 맞춰가면서 박고 있습니다. 투바이포 벽이기 때문에 조금 돌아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네, 요, 이 상부에도 합판을 박기도 하는데, 네, 요거 또 박았습니다. 근데 앞으로 제가 다시 한다면 요, 요 합판은 좀 중복인 것 같아서 뺄까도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바-, 방법을 일을 하, 해, 일을 하면서 좀 개선된 방법은 무엇인가? 왜냐하면 요것도 다 인건비가 생기는 것이니까 위에 합판만 받고 요것은 뺄까 생각 중입니다. 독일 자료를 보면 요 합판도 꼭 붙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음, 모르겠습니다. 저는 가운데만 잡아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경험상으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처마가 긴 집에도, 긴 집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만든 건 방습지를 요렇게 싹 덮으려고 끊기지 않게. 처마가 있다면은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요, 요 그 왜 다른 거와 무엇이 다른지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지붕 위로 또 가로상을 한 번 더 갑니다. 이렇게. 왜 그러냐면 열교를 선형 열교를 점형 열교로 바꾸기 위해서. 네, 좀 관심 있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laughs> 자, 이렇게 가로상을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요 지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 가로상 사이까지 단열재를 다 채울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요 가로상 사이에 요, 요 공간도 다 채, 단열재를 채우고 여기 두꺼운 석가래 밑에도 다 채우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바-, 외부에 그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온 차가운 것이나 뜨거운 전달되는 게 단열재보다는 목구조를 타고 들어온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여기로만 이 만나는 요 부분으로만 이 전달될 테니까, 만약에 이 가로상이 없었으면은 이 서까래만 있었다면은 이 서까래 등을 타고 다 차가운 기운이 들어왔겠죠. 근데 가로상을 대주면 이 선형 열교를 점형 열교로 바뀌었다. 이렇게 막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해주면서 단열, 단열 공사 계획, 단열을 이렇게 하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아래에서는 합판을 받기 시작하고요. 네, 일반 캐나다 오에스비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여기 보시면 철물도 보이는데요. 저희는 모든 일반 스터드 여기 요 이걸 스-, 이 새끼동 스터드라고도 하는데, 요 스터드 요 자리마다 전체적으로 다, 다 해주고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모서리만 잡는다든지 그러지 않고 다 해주고 있습니다. 지붕공사 이렇게 하고 있고요. 합판도 다 받고 이렇게 여기 못도 여기 철물에 박히는 못도 이렇게 전용 건으로 전용 철물, 철물 못으로 이 구멍마다 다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앞, 앞, 앞벽과 뒷벽 사이에는 이렇게 합판을 대줘서, 요것은, 요것은 요 합판은 집 시스템이라는 합판인데요. 그 요 창문 주변은 아무래도 다른 데보다는 습기를 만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습기에 강한 방습, 방습, 방수 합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그 이 집 시스템 합판은 여기 이음, 이음새 테이핑만 하고 방수가 된다, 되는 합판이거든요. 그래서 창문 주변은 이렇게 집 시스템으로 적용했습니다. 가로상에 설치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정렬되게, 이렇게 정렬되게 하는 게 재밌습니다. 즉흥적으로 하면 일이 힘들고 짜증도 나는데 이렇게 딱 계획적으로 하게 되면 일이 하고 나서도 보기가 좋고, 네, 패턴이 같기 때문에 보수하기도 좋습니다.
요거는 합판의 간격을 주기 위해서 위 합판과 아래 합판의 간격을 주기, 주기 위해서 합판 사이에 못을 바, 못을 하나 끼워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한 분은 철물, 철물 열심히 박으시고요. 네, 이렇게 합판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인 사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아까 처음, 맨 처음 사진에 요 블로킹을 박는 이유는 이렇게 합판 못을 촘촘히 주기 위해서 가로 블로킹을 박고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데 빼먹는 경우가 많, 많으니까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총으로 또 열심히 못을 박고, 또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무슨 장면이냐면, 보통 이 창문이나 이런 걸 합판을 딸 때 일을 편하게 하려면 요거 한 판 붙이고 요거 한 판 붙이고 하면 편한데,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원판을, 원판을 붙인 다음에 요렇게 따내게 되면, 만약에 창문을 따내게 되면 이, 이쪽에 붙어 있는 합판들은 한 장이잖아요. 이, 이 창문 주변에 이렇게 연결 부위가 끝, 한, 한 판으로 된 것과 이 이렇게 조각으로 된 것은 요, 요 합판이 잡아줄 수 있는 이음새 부분이 약해지거든요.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원판을 붙이고 저런 것으로 따냅니다. 그걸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요 장면은 무엇이냐면, 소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 일 층 벽이 이렇게 있어요. top plate 가고 이 층 벽이 이렇게 있습니다. 고, 요 스터드와 요 스터드를 이렇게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네, 열심히 그러니까 꼭, 꼭 바느질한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일, 여기가 일 층 벽이고 여기가 이 층 벽이거든요. 그걸 요렇게 또 이렇게 딱 이렇게 이빨처럼 꼬매주고 꼬매준 모습입니다. 네, 그야말로 그야말로 우유곽이죠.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우유곽 모습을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이렇게 바느질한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기초하고 일 층하고 이 층하고 이 건물이 한 덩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 정도 투자는 크게 돈 안 들거든요. 저는 값어치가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붕은 아까 그 지붕 형태에서 방습지를, 방습지를 덮고, 요렇게 방습지를 덮고 요렇게 방습지 이음새에 테이프를 합니다.
이렇게 예, 방수 방, 투습 방수지라고 하, 하고 방습 방수지라고도 하는데요. 방수지입니다. 여기 물이 이렇게 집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테이프를 잘하고 서까래도 마찬가지로 맨 철물들을 다 이렇게 박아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결과적으로 바닥에서부터 다 이어지도록. 자, 이건 또 다 또 나오기 때문에 외벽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습지가 이렇게 올라가고 지붕 방습지랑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 집이 완벽하게 이렇게 방수 방습이 되었습니다. 투습 방수, 방수 방습. 일, 전, 그 일반적인 내용은 투습 방수지라고 하는데요. 보통은 저는 방습 방습지가 더 가깝지 않나 생각됩니다. 과도하게 습기가 많이 들어가는 걸 막기 때문에 조금 들어가, 이게 없다면 과도하게 막 들어갈 수도 있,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이 이음새 테이핑을 하지 않으면 이 연결 부분에 습기가 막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 테이핑을 하지 않는다면 투습 방수지 역할이 아니라 그냥 방수지로 해주는 거죠. 방수지 역할. 그래서 저는 공기도 잘 원하지 않은 습기가 마음대로 들어오지 않도록 저 이음새 부분에 테이프를 해주시는 것, 해주시는 것이 이 목구조 건물을 더 뽀송뽀송하게 잘 쓰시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에 덧지붕을 달고 방습지 바깥, 방습 바깥 공간이 생기는 거죠. 이제 방습층의 바깥 공간, 그 용마루 부분에는 벌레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스테인레스 버그망, 이제는 완전히 이 버그망 디테일이 국민 디테일이 됐습니다. 네, 저 이게 없어서 스테인레스 방충망을 제가 긴 걸 사다가 잘라다 붙이던 시절도 있었거든요. 근데 자세상 분들이 좋게 개발해 주셔가지고 이제는 많은 분들이 하시고, 왜 하, 여튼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지붕의 맨 아래는 못이 박혀도 못이 박혀도 누수가 되지 않는 좋은 방수 시트를 깔고요. 처마 부분은 끝에 부분은 요 처마 맨 끝에 부분 아이스댐이라는 그 현상 때문에 누수가 되, 자주 됩니다. 한옥 부분이, 한옥에서 처마가 잘 썩는 부분이 이렇게 아이스댐 효과를 못 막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 그 못을 박혀도, 뭐 판매자처럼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못을 박아도 누수가 거의 되지 않는다는 요 방수 시트를 맨 아, 하단에 깔고, 요것도 이제 좀 국민 디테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많이 블로그에 소개하고 제 방식에 대한 방, 걸 알리기 시작했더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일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셨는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전 전체 다 하기엔 이 방수 시트가 좀 고가기 때문에 좀 무리가 좀 부담스럽, 건축주분이 부담스럽고, 그리고 미끄럽습니다 여기. 그래서 이 일하시, 일하기도 좀 어렵기 때문에 하단부, 최하단부로 하는 것이 가성비가 제일 좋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레이스 아이씨엔 워터실드라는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못이 박혀도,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못이, 못이 뽕 박혀도 누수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된 내용입니다. <laughs> 네, 이건 덧단은 이제 건물 방습층 밖에 덧다는 구조들이고요. 이렇게 첫 단은, 첫 단은 아이스 쉴드를 하고 두 번째 단은 이렇게 방수 시트를 덮습니다. 일반적인 방수 시트입니다. 그리고 위에 거는 한 롤에 한 이만, 이만 원 정도 할 겁니다. 네, 이렇게 또 깔고 덧다는, 덧다는 곳이죠. 이렇게 이것은 단열 바깥 공간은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보일러실, 날개 지붕, 그 다음에 방수실 뒤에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이 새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 집은 만약에 요, 이 방수층을 뚫고 물이 새도 이 아래 또 투수 방수층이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붕재를 뚫고 이 방수층을 뚫고 그 밑에 투수 방수층을 또 뚫고 누수가 되기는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한 번도 누수가 됐던 사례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네, 좋은 방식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습기가 마음대로 집으로 막 어디를 구멍을 통해서 막 집으로 들어와서 외벽에 단열재에 만나서 단열 성능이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하고, 이제 방습층 바깥의 공간, 여기는 보일러실이거든요. 보일러실은 외부로 봅니다. 그 외부, 외부의 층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날개벽, 날개벽도 그래도 방수층이 필요하기 때문에 투수 방수지를 돌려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뭐 그냥 기본적으로 몸이 이렇게 틈새 없게 뭐 꼼꼼하게 하는 것이 이제 몸에 뱄습니다. 좀 어려웠는데 처음에는 이런 부분을 이해 못 하시는 건축주분도 많고, 그래서 지금은 많이 이제 이 방법에 대해서 그 여러 매체, 매체에서 알려주시기 때문에 이 좀 꼼꼼한 시공이 좋은 것이다 많이 알려주셔서 이제는 좀 이해를 해주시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계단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뭐냐면, 요 작업은 지금 여기다 블로킹을 받고 있거든요. 이게 외벽입니다. 요게 요게 외벽인데 이렇게 블로킹 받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여기 저희 상세도인데요. 이렇게 상세도를 그리고 일을 합니다. 이거는 일반 벽체인데 설명드리자고 열었습니다. 여기 좀 다, 여기 단열재거든요. 빨간 게. 근데 만약에 요 부분에 지금 요 부분, 지금 요걸 받고 있는 거예요. 요 블로킹 안에서 받고 있는 거예요. 만약 여기 없다면 단열층이 이렇게 오다가 당연히 여기는 이렇게 두꺼, 두껍게 오다가 요 부분만 얇아질 거잖아요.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요 블로킹을 받고 이 여기 여기 단열재를 채우기 위해서 지금 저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블로킹을 받고 계단 내부 이제 지, 집안에 비가 새지 않으니까 비를 맞히지 않는 것이 저희 회사의 그 기본, 기본 디테일이거든요. 비를 맞지 않게 해놓고 딱 여기까지 하면 이제 안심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안에 일을 미흡했던 안에 일을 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방습지가 딱 들어진 모습이 좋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네, 여기, 여기에 단열재를 다 채울 생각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하고 네, 가빠를 덤, 치우는 우리 식구의 모습이고요. 현장 정리는 제대로 깔끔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단열재 채워질 공간이거든요. 네, 저희는 고스트바스터즈 같은 요거, 요거로 요 부분에는 단열재를 다 채울 것이기 때문에 보시면 여기 보면 음, 여기 요렇게 벽체가 있어요. 앞, 뒷벽, 앞벽과 뒷벽이 있는데 여기를 다 이렇게 단열재를 채울 생각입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청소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 채울 거기 때문에 요 사이도 다 깨끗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미러키 제품입니다. 다음에 현장도 깨끗하게 되면 이 집의 품질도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현장 정리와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반 분들의 눈에, 눈으로 보시기엔 이것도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지만 공사 현장 관리 측면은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제 눈에는 깨끗해 보입니다. 이렇게 정돈되게 그야말로 우유곽입니다. 화장실도 꼭 갖다 놓고요. 자, 방습, 방습지가 다 붙은 모습, 모습입니다. 아, 아, 이곳은 광주 엠비씨에서 패시브하우스 이 집에 관심이 보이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잠깐 인터뷰를 했습니다. <laughs> 아, 좀, 네, 좀 멋있으면 좋겠는데 좀 짜증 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다락, 다락 바닥을 깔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보이시죠? 요거 하얀 종이. 이것도 방습지인데요. 내부에 이제 여기다 방습지를 이렇게 깔 건데 끊기지 않게 이것도 이렇게 덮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런 구조물이 있으면 이게 여기서 끊기게 되거든요.
만약에 이게 뭐 이걸 하고 나중에 한다면 이렇게 끊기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또 그 습기가 새어나 안쪽에 있는 습기가 벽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판단해 가지고 먼저 이걸 이렇게 먼저 붙여놓은 겁니다. 그럼 여기다 딱 이으면 테이프로 끊기지 않게 쫙 되겠죠. 아까, 아까 바닥 장선 설명할 때도 제가 먼저 했다는 그것도 같은 취지입니다. 저희 팀장님들이 이렇게 해주시고 바닥을 깔고 철물도 잘 박고 다 한 개도 빼놓지 않습니다. 뭐 모든, 모든 그 구조재에 다 박힙니다. 어, 어떤 모서리에 철물 한두 개 박고 우리 집은 내진 철물을 사용했습니다라는 회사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좀 하, 저것은 진짜 내진 철물을 박기 위해서 박은 것인가, 광고를 하기 위해서 박은 것인가, 막 이렇게 보이는 모습도 좀 안 좋은 모습도 가끔 보인, 보입니다. 네, 이렇게 네, 남의 회사 얘기는 그만하고요. 네. 네, 계단도 놓고, 아, 이것은 분명 대나웃이라고 하죠. 창문 하나 제가 아마 못 만들어서 나중에 나중에 작업으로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되게 정돈되고 깔끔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먼저 이 벽을 붙이기, 외벽에 붙이기 전에 요, 요 방습지를 먼저 붙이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벽에 있는 단열재들을 끄-, 끊기지 않고 방습지로 보호하기 위해서 먼저 선시공을 하게 됩니다. 네, 계단하시는 자, 작업하시는 모습이고요. 저희 회사, 저는 여기 바닥, <clears throat> 요 바닥 합판을 그 어드반텍이라고 하고 뭐 레거시 합판이라고 하는 물에 담가놔도 잘 불지 않는, 거의 불지 않는 치-, 수분에 의한 그 치수 변동이 거의 없는 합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감재 변형도 적고, 음, 네, 좋습니다. 치수 변동이 없기 때문에 습기에 의한 이렇게 된 모습입니다. 음, 이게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요 합판들이 다 방수 합판입니다. 투습 방수 합판. 또 이음새 부분에 요 전용 테이프로 다, 다 해줬고요. 그리고 이후에 또 방습지를 또 하긴 합니다. 요 목구멍들도 신경 쓰여서 바닥 합판을 충분히 글루라는 구조용 본드를 사용해서 잘 박습니다. 짜잔. 네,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서 완성됐습니다. 이 층 구조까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여기는 이제 욕실 부분인데 바닥 장사를 내려서 다운 시켰습니다. 그래서 푹 들어갔죠. 여기 이제 탕을 만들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뒷벽 아까도 말씀드린 합판으로 요 사이에 일정하게 이제 여기 사이에 꽉 채워서 단열재를 넣을 생각이고요. 계획입니다. 이렇게 계단, 아까 계단 자, 작업 전에 한 거 작업인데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하게 되면 끊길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에 먼저 이 방습지를 놓고 계단 작업을 벽에다 이게 이 박은 거죠.
네, 이렇게 해서 금일 저희 방습지 작업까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나주 빛가람동에 시공되고 있는 패시브하우스 이제 진행 이야기, 시공 디테일도 제가 뭐 여과 없이 다 말씀드렸습니다. 눈썰미 있는 분들은 뭐 잘 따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패시브하우스 시공 이야기 구조편이 마무리되고 된 것 같습니다. 외부 방습된 모습도 보여드렸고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목조주택이 되게 좋은 집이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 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